아이고, 아무것도 하기 싫다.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. 아이, 귀찮다. 세상 귀찮아.
일어나세요 나드레님.
일어나자. 하나, 둘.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. 안녕. 저는 신나드레고요. 여기는 제 방입니다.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지저분한 제 방이죠. 처음 브이로그를 찍어보고 있는데 우리 엔젤님들이 인스타그램에 많은 신청을 해줬어요. 인스타그램에다가 이것저것 막 물어봤어요. 왜 우리 엔젤님들이 친절하게 많이 얘기해 주시는데 이 내용들을 전부 다 해드릴 겁니다. <laughs> 저는 절대 고분고분한 사람이 아니에요. <laughs> 재수없는 표정. 우리 자판기 가서 뭐라도 뽑아 마시자. 너무 목이 마르다.
옥수수 수염차?
생수가?
아, 비싸잖아.
나 돈 있는 여자야. 내 마음속에 1200원 정도는 있어요. 내가 사줄게요. 짠. 저 카메라를 의식하지 마. 초티난단 말이야. 짠. 동대문 역입니다. 웃을 때 입이 어색한 편고님.
<laughs> 얼마나 자연스러운데. <laughs>
자연스러운 거야? 이제 완전히 봄날씨라 가지고 저희가 쇼핑을 하러 동대문에 오랜만에 데이트 겸 나왔어요. 사람이 엄청 많이 오고 있다. 지금 너무 부끄럽다. 여기 내부가 이제 많은 디자인 제품들이 있어서 디자인 유출권 문제로 내부는 촬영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내부는 촬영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들어가서 쇼핑해서 나올게요. 안녕, 이따 만나.
동대문 쇼핑 열심히 했어요.
이곳은 어디죠?
여기는 지금 동대문의 한 카페에 지금 와 있고요.
너무 목말라서 이거 마시려고 왔어요. 자, 얼마 썼는지 중간 점검. 우리 한 5만원 정도만 간단하게 진짜 딱 필요한 것만 사려고 했는데 51,900원어치를 샀습니다. 벌써 돈을 너무 많이 썼어. 필요한 것들 위주로 샀는데요. 집에 가서 보여줘야겠다. 너무 예쁜 게 있어가지고. 짠! 베이비돌 용품도 샀어요. 역시 소비는 즐거워. 돈 쓰는 거 진짜 행복해. 우리 이제 얼굴 공개도 했으니까 만약 길을 다니다가 우리 알아봐 주시는 분들 보면 어떻게 인사할지 그 인사 수신호를 좀 정할까요? 막막 뭐 이런 거? 아니 아니야. 그건 사람의 인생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, 피해를 끼치지 않는 그런 가벼운 거여야지.
아, 이게 뭐가 어때서?
그냥 가다가 막 이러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이럴 것 아닙니까? 그거는 안 되지.
음.
뿌꾸빵 뿌꾸빵 이러면서
뿌꾸빵? 뿌꾸뿌꾸 빵빵?
뿌꾸빵 뿌꾸빵, 네, 뿌꾸빵 뿌꾸빵 이러면서 비둘기 쫓는 포즈 알아요? 이거 하면은 제가 아 하고 똑같이 이렇게 해주면서 우리 주시에 과일 주스 먹으러 가요 그랬는데, 지금 생각해보면 사람들이 막 나드레가 뭐야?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인데 갑자기 확 이러면서 이러면 그 사람의 인생을 내가 너무 미안함을 끼치는 거지.
근데 그거에 비하면 이건 정말 괜찮지 않아?
여기 너무 귀여운 가게를 발견했는데 사장님께서 찍어도 된다고 허락해 주셔서 찍고 있습니다. 안 됐어 봐요. 너무 귀여워. 개구리가 <laughs> 입에서 휴지 뱉고 있어. 네? 여기 봐봐요. <laughs> 작아요. 뭐야? 너무 귀엽다. 이 개구리는 커밋 인형이죠. 아, 냉장고에 붙여놓고 싶다. 너무 귀여워요. 아이고.
이거 되게 좋다. 안 돼.
아직도 쓰고 있었어, 안대를?
어.
<laughs> 얼른 벗어, 민폐야. 이게 진짜 이쁘다. 먹고 싶다. 진짜 귀엽다. 위에 방에 선반 하나 만들어 놓고 이런 거 아기자기하게 하나씩 놔도 진짜 너무 예쁜 포인트겠어요.
응.
정말요? 감사합니다. 아까 떨어뜨린 애로. 사리사욕을 채웠어요. <laughs> 마음의 사리사욕을 채웠어. 일단 저희는 살 건 다 사고요. 다시 집에 가려고 나가려고 하고 있어요. 나왔다. 자유! <laughs> 프리덤. 됐어 이제.
아, 근데 지하철 타고 또 1시간 가야 돼. <laughs> 버스도 타야 돼. 너무 힘들다.
앉아서 갈 수 있으면 좋겠다.
집으로 가요. 아, 너무 힘든 쇼핑이었다. 아, 이제 또 버스를 타야 집에 갈 수 있어요.
<laughs>
<laughs> 힘들어요.
제티?
먹을까? 한 잔 뽑아서 나눠 먹을까?
<laughs> 제티 먹어요.
<laughs> 뜨거운 제티야. 나 시원한 거 먹고 싶다. 아, 따뜻해. 아, 무릎을 보호해줘. <laughs>
아, 여기 써있네. 따뜻한 음료라고.
아니, 제티가 나의 눈을 멀게 했어.
<laughs>
제티가 맛있다? 눈이 시력이 좋지 않잖아. 맛은 좋아도. <laughs> 먼저 먹어볼래요?
뭐야, 먼저 먹으라며.
완전 맛있어.
<laughs>
제티는 배신하지 않았어. 너무 카메라를 대놓고 쳐다보고 있잖아.
코코아의 물탄 맛. 왜 이렇게 물을 많이 탔어? 이거 반성해야 돼, 제티.
아니야. 아니야. 아니야.
<laughs> 제티 신봉자입니까?
나쁜 제티는 먹어서 없애버려야 돼.
<laughs> 이대로 제티는 사라지는 것인가? <laughs> 제티가 죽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.
<laughs> 제가 끝내줬어요. 이제 버스 타서 우리 집으로 가요. 이제 끄자. 사람들 있다. 뭐지? 네, 이따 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마 왕자입니다. 이마 왕자.
이마는 안 보여주고 있어. 원래 예전에는 항상 혼자 다녔었는데 그래도 상무님이 같이 있어서 좋아요. 그리고 확인 사살까지.
제티.
어? CF?
CF.
집에 왔다. <laughs> 집에 왔다. <laughs> 집에 왔다.